안녕하세요. 나의병원 건강지킴이 한의사 정준석입니다. 올겨울 정말 추운데 이 추운 날씨에 모두들 건강하신지 모르겠네요. 특히 추울 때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요. 내가 아파도 아프다 말도 못하고 참이 부끄러워서 해서 얘기 못하는 치질. 오늘은 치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치질은 분명히 유병률은 높고 많거든요. 근데 사실 얘기 잘 안 해요. 치질은 큰 범위 안에서 이 항문에 생기는 어떤 염증성 질환을 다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치질은 크게 치핵과 치루로 나눠지거든요. 첫 번째, 이 치핵 같은 경우는 이 항문 바깥 혹은 내부에 염증이 생겨서 혹은 혈관이 부풀어서 어떻게 외견상으로든가 아니면 느껴질 정도의 어떤 덩어리가 만져지는 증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치루 같은 경우는요, 어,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뭐 치핵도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항문 내부와 외부에 정상적인 항문이 아니고 비정상적인 경로가 만들어지는 걸 우리가 치루라고 하거든요. 요즘은 생각보다 치질 환자보다 치루 환자분도 진짜 많다고 해요. 근데 치질의 원인이 사실은 요즘 서구화된 식습관이라던가 어떤 일의 환경적으로 오래 앉아있는 분들한테 많이 생기는 편이거든요. 공통적인 원인을 하나 생각해 보자면 이 항문 쪽에 있는 굉장히 많은 혈관들, 이 혈관이 굉장히 큰 혈관은 아니에요. 굉장히 작은 혈관들인데 이 혈관들에 과도한 압력이 걸려 있는 경우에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풍선, 우리 기, 불어서 길게 나오는 풍선 있잖아요. 그 풍선에서 힘을 꽉 주는데 이 바람이 제대로 가지 않고 옆으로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 과도한 압력으로 인해서 치질 증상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항문의 조직이 굉장히 연하거든요. 야들야들해서 뭐 거의 입술 내처럼 우리가 보들보들한데 압력에 가하다 보니 그걸 못 이겨내서 뭔가 덩어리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 출산할 때 우리 힘을 꽉 주면서 출산을 할 때 뿅 하고 치질이 잘 생기기도 하고요. 혹은 변비가 있는 분들이 너무 과도하게 항문에 힘을 줄 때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같이 추운 날 치질이 많이 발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날씨가 춥다 보니 이 기온에 내 체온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다 혈관이 조금 수축이 돼 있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압력을 받칠 만한 힘이 좀 약하니까 평소처럼 힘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뿅 하고 치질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주를 좀 많이 하시거나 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항문에 있는 말초 혈액순환에 좀 장애를 주는 경우에도 아까처럼 압력으로 인한 치질 증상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남자분들 이제 군대에서 많이 생기는데 우리 훈련소 나가거나 훈련받을 때 차가운 데 많이 앉아 있잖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차가운 데 계속 오래 있다 보니 계속 혈관이 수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운 날씨에 치질이 발생을 많이 하는데 특히 십이월에서 이월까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다 발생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이런 이유 자체가 이 추운 날씨에 우리 몸에 체온을 뺏기지 않게 해서 혈관들이 많이 수축을 하다 보니 이 항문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수축된 상태에서 힘을 줬을 때 빡 하고 치질 증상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만약에 혈액이 과도 압력에 의해서 뿅 하고 뭔가 덩어리가 생기게 되면 그쪽으로 계속 혈류가 더 많이 흐르겠죠. 그리고 없던 곳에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하필 거기 또 변이 다니는 길이잖아요. 변이 위생적으로 좋진 않다 보니 뭐 상처가 내기도 쉽고, 그 다음에 상처가 났을 때 염증 발생이 워낙 잘 돼요. 계속 우리가 상처 난 곳이 좀 비위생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정말 고름이라던가 농성 물질이 많이 발생을 해서 보통 치질 환자분들 치료하실 때는 조금 변을 조금 묽게 보는 것도 어, 많이 추천을 하죠. 그래서 약을, 변비약을 같이 먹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조금 절대적으로 좀 기름지거나 변을 좀 너무 단단하게 만드는 이런 음식들은 자꾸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소장 유열, 소장에 열이 있을 때는 필치, 반드시 치가 발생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소장의 열이라는 게 가만 생각해 보면 소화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뭐 건강한 음식을 먹었을 때 열이 나진 않거든요. 조금 기름진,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고량후미라는 표현을 쓰는데 너무 기름지거나 너무 동물성 지방들 혹은 현대적으로 보면 튀김 음식 같은 것들을 많이 먹게 됐을 때는 아무래도 소장의 열이 좀 많이 발생을 하니 이 소장의 열이 빠져나갈 때 치질을 만들어낸다 라고 저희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치질은 정말 근본적인 해결을 하려면은 물론 수술할 수도 있고 약을 먹을 수도 있지만 식생활도 같이 개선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즘 광고 많이 합니다. 치질약 광고 많이 하는데 치땡 뭐 많이 들어보셨지만 사실 이런 약들이 뭐 다른 효능이 있다기보다는 그런 말초 혈액순환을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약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좁아지는 혈관들을 자꾸 넓혀주고 거기 압력이 걸리지 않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약이라 보시면 되고요. 정말로 정도가 심해져서 염증이 심하고 우리가 외과적 시술이 필요할 경우에는 사실은 요거는 약으로만 해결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때는 요즘 뭐 항문외과라던가 외과적 치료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좀 절개를 하거나 배농을 좀 해주고 절개를 통해서 오히려 그 길을 숨기지 않고 오픈시켜주는 방법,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볼 수 있으니까 아, 치질 진짜 너무 참지 마세요. 치질 참는 진짜 괴롭거든요. 화장실 가는 것도 너무 괴롭고 앉아있을 때도 많이 괴로운데 양방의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